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 저글링공 삼 구 캐스케이드를 하는 방법을 이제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그리고 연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는 먼저 가장 먼저 일 단계 공 한 개로 하는 거. 다들 공 한 개 준비하세요. 공 한 개로 어떻게 하냐면 공을 팔자로 던지면서 양손을 주고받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던질 때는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와서 던지고 받을 때는 밖에서 받아야 돼요. 밖에서 받고 다시 안으로 와서 던지고 밖에서 받고. 그리고 높이가 내 이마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 일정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들 잘하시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좀 쉽죠? 그럼 이제 바로 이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 단계는 공 두 개가 필요합니다. 공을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공을 두 개를 어, 먼저 던지기만 할 거예요. 방금은 한 손으로 던졌다면 이번엔 양손을 하나, 둘 이렇게 던질 거예요. 오른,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근데 이 두 번째 공을 던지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두 번째 공을 던지는 타이밍은 첫 번째 공이 정점에 가 있을 때, 어, 두 번째 공을 던져줘야 하고, 던질 때 이렇게 일자로 던지면 두 공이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처음 연습했던 대로 안에서 밖으로 던지는 방법으로 이 두 공이 엇갈리게 팔자를 그리게 던져줘야 돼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쉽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방금 던진 공을 잡아볼 거예요. 잡을 때는 하나, 둘, 셋.
셋이 셋. 네, 그게 맞는 거예요.
둘에서 던지고 잡는 걸 동시에 하는 거야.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손, 왼손, 오른손.
둘, 셋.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던지는 것도 중요한데 잡는 것도 이제 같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거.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번에는 왼손을 먼저 던져볼까요? 왼손을 먼저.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공의 높이가 일정하게 유지돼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일정하게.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다 보면 이렇게 저글링 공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둘, 셋.
어, 이거를 무조건 교정해야 돼요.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내 옆으로 이 공간 안에 떨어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로 가겠습니다. 사 단계는 공이 세 개가 필요합니다. 세 개가 필요한데 먼저 오른손에 공을 두 개를 잡을 거예요. 두 개를 잡을 때 이 다섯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아래에 이렇게 잡아주고 하나를, 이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위에 한 개를 올릴 거예요. 그리고 반대손에 이렇게 하나 잡은 상태에서 좀 전에 삼 단계에서 했던 걸 그대로 할 거예요. 얘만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공을 던져서 사, 삼 단계 때 했던 거 그대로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지금까지 다들 너무 잘하시죠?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공을 왼쪽으로 가볼게요. 이 공이 두 개 있는 쪽 공을 먼저 던져줘야 돼요. 이 위에 있는 걸. 이번에 왼손 먼저 던지는 거예요.
네.
시작.
하나, 둘, 헷갈려요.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지금 이렇게까지 하면 사 단계 완성입니다. 다음, 다음으로 오 단계. 오 단계는 좀 전에 우리가 공 두 개로 할 때 그냥 던지기만 했었죠? 이번에는 공 세 개로 던지기만 할 거예요. 던지기만. 선생님 먼저 보여줄게요. 여기 이렇게 두 손, 두 개가 있는 쪽 거를 먼저 던질 거야. 하나, 둘, 셋. 이렇게 던지기만 하는 거예요. 다시 일, 이, 삼 번이에요. 자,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던질 때도 이 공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내 이 사정거리 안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높이도 일정한 높이로 올라갈 수 있도록. 다시
하나,
둘, 셋.
지금 선생님들은 조금 옆에가 좁아서 이렇게 오므리고 하지만 어, 원래 이렇게 팔을 좀 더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저 공이 딱 옆에 잘 떨어지죠? 어, 이렇게 잘 떨어져야 돼요, 공이.
오케이, 그러면 몇 단계죠 저희? 육 단계인가요?
육 단계.
이제 육 단계입니다. 다 왔습니다. 육 단계는 이 세 개를 던져서 잡을 건데 여기서 조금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자, 갑니다. 이 양 두 개가 있는 쪽 거를 먼저 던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육 단계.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어, 좋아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넷.
이번에는 손을 바꿔서 해볼게요. 왼손에 두 개 올리고 오른손에 한 개 해서 왼손에 있는 거 먼저 던지는 거야. 시작. 하나, 넷.
둘, 셋, 넷.
오, 이거 좀 헷갈리죠?
헷갈려요.
헷갈리죠?
아, 네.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너무 학생들 수준이 높습니다.
아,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지막 단계입니다. 우리 마지막 최종 칠 단계. 칠 단계는 좀 전에 하나, 둘, 셋, 넷 잡았죠? 이 잡기 전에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잡기 전에 이 하나를 던져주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셋, up. 저도 헷갈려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던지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 잡지 말고.
아, 잡지 않고 던지는 거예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 하나는 두 개, 양손에 두 개는 잡고 하나는 떨어뜨려야 되는 거죠?
한, 양손에
그렇죠. 이렇게.
음,
하나, 둘, 셋.
이제 지금부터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아, 넷까지 잡아야 되는군요.
하나, 둘, 셋, 넷.
아, 넷.
넷인데 넷, 넷은 똑같이 잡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제가 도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 잘했습니다. 저도 도전. 하나, 둘, 셋, 넷. 땅.
임범 선생님
도전. 하나, 둘, 셋, 넷. 하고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습니다.
다시 도전해보시죠.
한 번 더 도전.
화이팅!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잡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칠 단계 완성되는 거고, 마지막에 하나, 둘, 셋, 넷 하고 던진 거 있죠?
네.
이 던진 게 떨어지기 전에 얘를 또 던져서 잡아주면 되고, 또 얘가 떨어지기 전에 이 손에 잡고 있는 걸 던져주면 이게 연속으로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 연속이.
선생님이 이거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줄 거예요.
자, 한 번씩 해보세요.
박명수 선생님.
자, 제가 잘 못하니까요. 자, 저는요, 팁이, 오, 이게 숫자를 세면서 하면은 박자가 맞아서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숫자를 세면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은성근 선생님.
저는 해보, 해보니까요, 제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게 던지는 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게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시야 안에서 하는 게 좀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제 눈에서 보일 수 있는 범위로 던지는 게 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셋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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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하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이길 거야.
졌어요. <laughs>
이 등이요, 이 등.
이겼다.
아, 안태진 선생님이 제일 잘하십니다.
이 등. 어.
자, 우리 영상에서 본 것처럼 열심히 연습하면 다들 선생님처럼 그리고 옆에 계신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화이팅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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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짬.
딸기.